<laughs> 이제 일 킬로미터인 거 맞아? 샘물, 샘물.
오늘도 밖에서 잔다 밖구석티비의 호야입니다.
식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강원도에서 지금 설악산의 가장 핫한 흘림골에 왔습니다.
오늘의 코스를 <laughs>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위치 오색 약수까지 오 점 팔 킬로그램, 팔 킬로미터. <laughs> 쏘리. 여기 등산대까지 이게 좀 힘들다고 하는데 정말로 힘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네. 아, 됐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파타고니아 R1 에어 후디와 고싸머기어 미니멀리스트 십구를 처음으로 사용해본 날인데요. 사용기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말씀. 어떤 각오로 오셨죠?
네, 별 생각 없이 왔습니다. 늘 그렇듯이.
그러면 안 된다고 했죠?
네? 아니 뭐 산에 온데 뭐 생각이 있고 그냥 오나, 이거 뭐 생활인데 그냥 오는 거지. 그렇지 않나요? 아, 초반부터 엄청난 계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기 뒤에서 내려. 앞에가 너무 예뻐. 여기 봐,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이야, 햇빛이 나는군요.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좀 같이 가. 초반부터 절 버리고 가시려고요?
제가요?
네.
아니요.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볼빨간 오춘기? <laughs> 가자.
어제 비가 왔어가지고 바닥이 좀 젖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미끄럽긴 한데 못 갈 정도는 아니고, 어, 근데 다행히 날이 좋아가지고 해도 나고, 아, 날씨가 또 저희를 도와주는군요. 계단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단. 아, 원래 이 흘림골이 이천십오 년에 뭐냐 낙석사고가 크게 있어가지고 그동안 개방을 안 하다가 올해 이천이십이 년 되면서 칠 년 만에
칠 년 만에.
칠 년 만에 개, 개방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지금 딱 피크 시즌은 아니어가지고 겨우겨우 일단 주차를 하고 올라왔습니다.
피크 시절에는 단풍 잎수보다 사람 머릿수가 더 많대요.
위쪽은 그래도 단풍이 좀 있다고 하니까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무 멋있다.
야.
등선대까지 힘들다 그랬지? 딱 반 왔네. 해발 칠백칠십 미터. 가봅시다.
아니, 찍고 있는데 같이 찍, 찍는 거지? 요새? 맨날?
나도 촬영기사다.
<laughs>
<laughs>
가겠습니다.
손 흔들어주고 가세요.
응.
<laughs> 이제 생각났군요. 옆에, 옆에 사람이 있었다는 걸.
안 줄까봐? 안 줄까봐?
옆에 사람이 있어요. 여기도 사람이 있어요. 아, 하늘 파란 것 봐. 아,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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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까마귀 소리입니다.
막판에 깔딱고개. 내 끝이 아니라네. 한 번 더 있어.
지금 호야 씨는 등선대 전망대에 혼자 올라갔고요. 저는 밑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가고 싶지 않은지.
그럼 저는 지금 등선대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교차로부터 한 이백 미터 그 정도 한데 사람 많네요. 와, 장난 아니다.
아, 너무 좋다. 네, 슬슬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아. 네. 저 엄청 멋있어요.
엄청 멋있어요. 네. 안전하게 잘 내려와서 다행입니다. 위에 어땠던가요?
왜? 엄청 멋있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후회할 거예요.
기대할게요.
피씨는 같이 갔어야 되는데, 그쵸? 아쉬워요. 그쵸?
아쉬워요, 저도. 얼마나 가고 싶지 않은지. 내가 호야 씨 기다리면서 거기 앉아 있었잖아.
어.
사람들이 막 올라오면서 다 똑같은 얘기 하는 거야.
뭐라고?
<laughs> 이제 일 킬로미터인 거 맞아? <laughs> 마음이 다 똑같아. 거의 한 삼 킬로미터 같은 일 킬로미터 같아.
그렇지.
어.
아까 전망대 저 위에 저기잖아.
어.
엄청 멋있었어. 갑시다.
갑시다. 이렇게 철망을 해놨군요.
응. 등선폭포 도착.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여심폭포가 더 마음에 들어요. 뭔가 이렇게 숨은 듯이 부끄러운 듯이 S자로 이렇게 흐르고 있었어요.
<laughs> 진짜. 아, 카메라에 김 서렸어. 여러분 좀 뽀샤시하게 나오나요?
네.
진짜? <laughs> 소프트 필터 안 사도 돼.
필터.
예쁘다. 이걸 어떻게 한 번에 담지?
물 맑은 것 좀 봐.
여러분은 지금 미끄럼틀 폭포를 보고 계십니다.
와, 호버링이 되니까 이게 계단에서 올라가네. 들어가지. 십이폭포교.
이거밖에 안 왔어?
자, 이 점 이 킬로미터 왔고요.
진짜? 체감상 한 사 킬로미터 온 것 같은데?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
근데 이쪽이 더 험하니까 남은 게 시간이 더 적게 걸릴 거예요.
백배낭 안 매니까 엄청 가볍구만. 여러분, 여기 정말 단풍으로도 유명하다고 하지만 단풍이 아니어도 계곡이나 그, 그런 기암석들 정말 올만합니다.
어, 표시가 있어. 어, 중간 온 것 같아, 중간.
어, 가보자. 갈림길이네, 여기.
아, 용소고 가면 안 돼. 우리는 저쪽으로 가야 돼.
어. 용소폭포는 오백 미터.
아, 우리는 일로 갑니다, 일로. 주전골.
우와.
아, 이, 이 길은 요 아래로, 어, 어, 어.
이 점 칠 킬로미터. 여기, 여기? 여기서? 어.
일로.
어.
맛있다. 시원하다.
네, 약간 삼
안 뜨거운데?
약간 있어, 약간.
내가 마음의 준비가 된다면.
<laughs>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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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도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바위 뒤쪽으로 산신령이 이용하신다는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선녀탕. 여기 선녀탕인가 봐, 저기.
어, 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겠네?
어?
<laughs> 대답이 없네?
말을 해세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그냥 좋아요?
마냥 좋아요. 흘림골 강추입니다. 꼭 오세요. 마셔봅시다. 음! 센물, 센물.
음.
이 맛이지.
맛에 대한 소감.
이 맛이지. 네, 오색약수터까지 모든 산행을 마쳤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파타고니아 이 R one 에어 옷을 처음 입어봤는데 어... <laughs> 뭐 하는 거야? 꼭, 꼭 이렇게 해야 되니?
아, 이렇게 하고 있어. 어, 이렇게 해야 돼.
어? 근데 오늘 어, 이 파타고니아 옷을 처음 입고 운행을 해봤는데 파타고니아 R one 에어 풀 zip 후디입니다.
이름이 뭐죠?
아, 이름이 너무 길어. 많은 잘 모르겠어요. 자막이 여기 나가고 있습니다. 밑에, 밑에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어쨌든 이 옷은 이 간절기 운행할 때 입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가볍습니다. 삼백오십 그램 밖에 안 되고요. 통풍이 잘 돼서 그런지 땀이 잘 안 차더라고요. 이번 주도 참 재밌게 잘
가방도 얘기해준다며.
가방도 테스트를 했습니다. 스위치가 어, 얼마 전에 고싸머기어에서 이거 데이팩인가요?
아, 얘는 어, 미니멀리스트 십구입니다.
본인이 안 메고 제가 하루 종일 오늘 메고 다녔는데 중량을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넣고 다녔는데 불편한 거 없이 잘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안녕.
안녕.
빨리 저희 회 먹으러 가야 돼요. 회.
이렇게 끝내도 되겠니?
안녕.